질라만 따라갈게.
태아나 이리 와봐. 여기 있나봐.
어디가, 어디가? <laughs> 아, 여길 뛰라고? 어휴. <laughs> 야, 엄청 생겼네. 돌이. 에코원.
밟고 가라고?
에코원.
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?
크게 돌아, 크게. 그렇지.
아, 여기가.
와, 여기 엄청 심하다. 와, 씨. 누구 브레이크야? <laughs> 탄내나. <laughs> 질라야, 탄내나. <laughs>
끝났네?
어.
이게 에코 뭐예요?
에코원.
여기 괜찮아? 괜찮은 것 같아.
응?
뒤에 가면 터널이 장난 아니야.
그러니까. <laughs>
잠깐만. 응? 아니 뭐 무슨 녹는 냄새나.
그러니까, 어.
나한테서 나.
아, 브레이크, 내 브레이크.
아, 그래요?
저도 아닌데.
아니, 새 거를 이제 뽑아가지고.
아, 새거, 여기도 새거.
아니, 안 나네?
내 거야.
아, 엄청나네.
서로 새거 꼈다고.
제 거 나는 줄 알고 계속 지금 신경 쓰여가지고.
<laughs>
어제 그 바꿔가지고 그냥.
<laughs> 제 건 줄 알고 신경 쓰여서.
자, 여기 B코스를 탈 건데, B코스를 가다 보면은 두 개의 갈림길이 나와요. 네. 계속 직진만 할 거예요. 그리고 B코스는 절대 점프하면 안 돼.
여기 그냥 롤링이야?
레이싱으로. 그리고 레이싱 하면서 밀어야 돼.
그걸 못하는데? <laughs>
여기
아, 여기 갭은 없고, 두 번째에서는 사이드 바니호 해야 돼요. 하든 안 하든 의식은 해야 돼.
모르는데.
바로 이 중간에 그 롤링
살살 가야지.
사이드 반영은 어떻게 하는 거야?
자, 갑니다.
나 방금 저 내려오다가 쫄았었어. 저 급경사 거기.
하나, 둘, 셋.
무섭더라 근데 좀. 어?
아, 이거 오랜만에 타니까 진짜 무서운데.
거기서 저기 누구야? 아우, 나 이거 저기 누구지? 마니 형님.
어.
거기 가보면.
아, 걸리네. 와, 이거 뭐야? 야, 이거, <laughs> 야, 브레이크, 야, 브레이크 잡으면 어떡해. 아, 이거 안 되네.
아니, 아까 넘었는데 나 저게.